배추 한 포기 겉절이 할 거예요. 여기를 이렇게 좀 잘라주세요. 이렇게 떡잎 제거를 해주세요. 이렇게 반을 자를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손으로 반을 이렇게 잘라주세요. 너무 커서 여기를 잘라주시고, 고갱이는 좀만 하자. 요거는 그냥 넣어주시고 이렇게 잘라주세요. 배추를 씻어서 소쿠리에 담아주시고, 어차피 이거 저기 또 소금에 절거서 다시 또 씻을 겁니다. 절구지 않은 거 많이 씻을 필요가 없어요. 부서지니까 한 번만 씻어주세요. 배추를 이렇게 다라에다가 이렇게 펼쳐 놓으시고요. 소금을 한 주먹 이렇게 해서 뿌려주세요. 이렇게 세 주먹이면 됩니다. 이렇게 물을 살짝 틀어서 한번 이렇게 위에다가 조금만 이렇게 뿌려주세요. 예, 배추 한 시간 있다가 소금 뿌려놓은 거 뒤집어서 또 한 시간, 그래서 총 두 시간입니다. 배추를 씻어주세요. 한 두세 번 씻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배추 겉절이를 맛있게 담아 보겠습니다. 재료 준비는 여기 돼 있어요. 찹쌀가루 한 스푼, 물 이렇게 하나 반 정도요. 하나 반만 넣으세요. 이렇게 잘 풀어주세요. 불을 켜주세요. 불은 세게. 안 젖으면 여기 늘어붙습니다. 예, 풀이 다 돼갑니다. 다 됐어요. 이렇게 팔팔 끓으면 풀이 이렇게 다 써졌습니다. 고춧가루 불리겠습니다. 한 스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단 일곱 개로 다 불릴게요. 이렇게 종이컵, 종이컵으로, 요 컵으로 하나 정도만 부어주세요. 요 컵으로 다 물 하나만 넣어주세요. 이 골파 한 주먹입니다. 그냥 가위로 다 똑똑 자르겠습니다.
마늘 올려놨어요. 두 스푼 들어갑니다. 생강가루 조금만, 조금이에요. 소금 반 스푼, 새우젓 한 스푼, 젓국 하나, 둘, 세 개 정도, Ma Shil Chung 하나, 두 개 정도, 깨 하나, 두 개. 이거 일곱 개 불려놓은 겁니다. 일단은 좀 허여면 더 넣을 거예요. 추가로. 풀, 찹쌀풀입니다. 다 집어넣겠습니다. 버무리겠습니다. 네, 고춧가루 추가하겠습니다. 하나, 두 개, 세 개. 그리고 좀 싱거워요. 그래서 새우젓 한 스푼 추가, 젓국 한 스푼 추가. 버물겠습니다. 근데 고춧가루는 취향에 맞춰서 더 넣고 싶으면 더 넣고 덜 넣고 싶으면 덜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완성됐습니다. 간을 보겠습니다. <laughs> 맛있네요. <laughs>